오늘 지식 콘서트 주제가요, 바로 패션의 mindfulness 트렌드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패션에서 주의를 집중을 해서 인간의 오감으로 느끼고 또 받아들이고 이러한 것들이 무엇인지 오늘 멋지게 강연을 해주실 롯데케미칼 자문역이신 우리 강수경 상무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릭스는 롯데케미칼 자체 트렌드 리서치 tool입니다. 이걸 5가지로 나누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보통 칼라라고 얘기를 하는데 색상은 사람들과 소통하는 가장 1차원적인 가장 직관적인 소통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칼라는 혼자만 있지 않는 거예요. 소재와 함께 있고 또 woven이나 니트의 텍스처와 함께 있습니다. 2023년, 24년에 제가 select를 한 shade는 패션과 함께 3가지의 shade가 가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해봤습니다. 텍스처가 느껴지는 게 빈티지스러운 거죠. 붉은 노을, 빨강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텍스처나 소재의 느낌들이 형용사로 쓰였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Heritage brown, heritage 그러면은 뭐 빈티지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옛스러운 calm diffusion이라는 겁니다. 빛도 하나의 shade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강조를 하고자 합니다. Sensibility, 다양한 감각이 상호작용하는 체험 디자인이라고 했는데 보테가 베네타의 사례와 구찌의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가테노 페르세라고 하는 건축가가 만들어낸 전시인데 이 전시는 이 보테가 베네타의 몬테 나폴레온에 있는 flagship store를 전시장으로 바꾸어서 이벤트를 일주일 동안 했습니다. 패션계의 레스토랑 오픈입니다. 팝업으로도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구찌의 오스테리아 서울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사람과 제품, 제품은 뭐 자동차 IT만이 아닙니다. 패션 의상도 제품, 가방, 뭐 선글라스, 또 액세서리들. 여기서 사람하고 제품 간이 새로운 관계를 재밌게 이끌어내는 제품을 말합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다른 시계를 경험하게 해주면서 시간과 흐름과 자연의 이치에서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실내, 실외 온도 차에 의해서 내 점퍼의 색상이 계속 blue에서 yellow, green으로 변한다는 새로운 경험할 수 있는 재미, 새로운 경험들로 다각화하는 패션 산업이 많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파타고니아의 sewing kit와 패치 키트.
이 신발은 양말 부분과 밑창 부분이 떨어져요. 버리지 않게 하는 mindfulness가 중요한 트렌드입니다. 원단에 쓰인 플라스틱이 어디에서 왔는지 history까지 알게 되면 소비자한테 홍보와 마케팅 요소로 쓸 수 있다. 이런 것도 좋은 사례입니다. 재활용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실, 장섬유를 needle punching으로 이렇게 누르면 얘가 콤팩트하게 눌린다고 합니다. 그대로 잘라서 그냥 꼬매지 않고 시적 처리 안 하고 굉장히 간단하게 했기 때문에 모든 탄소 배출량을 이 자켓을 만드는데 평범한 자켓보다 75%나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맞춤식이 가능한 제작 방법으로 모든 게 saving 될 수 있는 high technology라고 생각이 됩니다. 당신의 점퍼를 가지고 와, 내가 다 다른 아이로 만들어줄게. 그런 캠페인을 열었고 그 자리에서 간단한 방식으로 판매도 하고 있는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오늘 굉장히 또 패션의 mindfulness 트렌드라고 하면서 정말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산업군의 어떤 트렌드를 볼 수 있었던 insight를 넓힐 수 있었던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